안녕하세요, 이 작가입니다. 오늘은 신작의 자료조사를 하기 위해 친한 동생을 만났습니다. 점심으로 무얼 먹을까 고민하다가 먹방 유튜버 찌양이 왔다 갔다는 떡볶이집을 찾아봤어요. 떡볶이는 물론이고 튀김과 순대까지 너무 맛있었는데요. 무엇보다 가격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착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 먹고 카페로 이동했고요. 차를 마시며 본격적으로 취재를 시작했어요. 오늘은 차기작에 쓸 직업에 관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주로 현장에서 사용하는 용어나 일상적인 업무, 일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에피소드와 주변 인물에 관해 물어봤습니다. 다음 날은 카페로 가서 신작의 시놉시스를 마저 완성했어요. 시놉시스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공모전이나 출판사 투고와 플랫폼 심사에 필요한 시놉시스와 작가가 혼자 보는 시놉시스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작가 개인용 시놉시스 말고 출판사 투고와 플랫폼 심사에 넣을 시놉시스 작성법에 관해 공유해 보려고 해요. 작가 개인용은 작가만 알아보게 쓰면 되지만 투고용, 심사용 시놉시스는 담당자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듯 시놉시스는 작품의 얼굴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회사에 들어가기 전 서류 전형과도 비슷합니다. 서류 전형부터 탈락해버리면 면접 볼 기회조차 없는 것처럼 시놉시스가 형편없으면 원고에 대한 선입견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시놉시스는 어떻게 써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다만 영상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시놉시스에 들어가는 항목을 살펴보면 작품의 제목과 장르, 필명, 키워드, 분량, 기획의도, 로그라인, 작품 소개, 등장인물과 줄거리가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오늘은 작가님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제목, 기획의도, 작품 소개, 등장인물, 줄거리에 관해 말씀드릴게요. 로그라인 부분은 카카오 기다무 꿀팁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우선 첫 번째로 작품의 제목을 적습니다. 작품의 간판이기도 한 제목을 지을 때는 그 작품만의 고유한 색깔과 톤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독자들이 그 작품의 내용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거든요. 제목부터 흥미로워야 독자들은 작품이 줄 재미를 기대하게 됩니다. 물론 아주 가끔은 제목과 상관없이 잘 되는 작품도 있지만 그런 작품을 볼 때도 전 그런 생각을 해요. 저 제목이 아니었다면 더 잘 되지 않았을까 하고요. 그렇다면 독자를 끌어당기는 좋은 제목이란 무엇일까요? 좋은 제목이란 독자로 하여금 기대감을 갖게 하면서 동시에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내가 쓴 작품이 궁금하도록 자극적이면서도 흥미롭게 지어야 해요. 만약 아무리 생각해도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플랫폼에 올라온 작품들의 제목을 쭉 한번 훑어보세요.
그 중에서 괜찮다 싶은 제목들을 골라서 적어보시면 분명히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인기 키워드를 조합해서 제목에 넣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기획 의도를 적습니다. 이건 셀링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내 작품을 홍보한다는 생각으로 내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을 자신 있게 말해주세요. 만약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장르가 현대 로맨스라면 만나기만 하면 서로 으르렁대는 남주와 여주가 한 집에 살게 되면서 벌어지는 아슬아슬하면서도 유쾌한 스토리가 영화를 보듯 생생하게 그려진다. 빠르고 통쾌한 사이다 전개로 독자들에게 대리만족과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요. 각종 미사여구를 다 붙여서 최대한 내 작품을 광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고를 얼른 읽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요. 여기에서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타깃 독자층을 누구로 정했고 그 독자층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타깃이 되는 독자층을 사로잡기 위해 어떤 재미 요소를 넣었는지 담당자에게 분명히 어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작품이 다른 작품에 비해 얼마나 매력적인지 출판사와 플랫폼 담당자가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킬링 포인트를 임팩트 있게 써주셔야 해요. 세 번째는 작품 소개입니다. 작품 소개는 독자 유입을 부르는 아주 중요한 장치이기도 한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작품 소개에는 주인공의 성격과 목표, 주인공이 처한 상황, 작품의 분위기, 인물들과의 관계성이 드러나야 합니다. 특히 로맨스에는 남주와 여주가 무슨 관계인지 반드시 들어가야 하고요. 구구절절 길게 설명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주인공이 처한 상황이나 배경을 짧게 서술해준 뒤 임팩트 있는 대사를 쓰는 것입니다. 독자들은 주인공이 하는 말을 듣고 주인공의 성격은 물론 목표까지 짐작할 수 있거든요. 여성향 소설 같은 경우에는 남녀 주인공의 관계가 변화하는 과정을 살짝 보여주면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등장인물을 적는 것인데요. 모든 인물을 다 적을 필요는 없습니다. 주인공과 작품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연 몇 명 정도만 적어주는 것이 좋아요. 여기선 캐릭터의 간단한 외모와 성격, 목표, 가치관, 트라우마 정도만 써주면 되는데요. 주인공과 악역을 소개할 때는 그들만의 개성이 잘 느껴지도록 신경 써서 적어야 합니다. 웹소설에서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캐릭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만일 우리가 플랫폼이나 출판사 담당자라면 밋밋한 캐릭터가 있는 작품보단 매력적인 캐릭터가 있는 작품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주인공을 소개할 때는 주인공이 가진 장점과 매력을 충분히 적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줄거리를 적습니다. 줄거리는 기승전결로 완결까지 써주셔야 하는데요. 이때 세부 에피소드를 일일이 다 나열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 흥미롭거나 자극적이면서도 중요한 에피소드 정도만 추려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분량은 아무리 길어도 네 장 이하로 정리해서 쓰는 게 좋고요. 여기에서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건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 변화된 주인공의 감정 또는 주변 인물들과의 관계성을 함께 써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줄거리는 말 그대로 작품 전체를 압축해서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늘어지거나 지루하지 않아야 해요. 줄거리조차 재미없는 작품을 뽑아줄 담당자는 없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흥미로운 줄거리를 쓸 수 있을까요? 저는 줄거리를 쓸 때도 반전을 주기 위해 결정적인 정보는 기승전결 중 전이나 결에 가서 알려주는 편인데요. 우리가 원고를 쓸 때 독자에게 이야기의 정보를 초반부터 다 알려주지 않듯이 플랫폼 담당자를 독자라고 생각하고 시놉시스의 줄거리 역시 정보를 서서히 풀어가며 써줍니다. 짧은 줄거리 안에서도 궁금증을 유발하고 싶어서요. 대신 작품의 킬링 포인트든 반전이든 내가 기획한 모든 재미 요소는 줄거리가 끝나기 전에 반드시 다 나와야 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반전이 있다 해도 줄거리상에서 보여주지 않으면 담당자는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투고와 심사용 시놉시스 작성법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작가님들 모두 새해에는 투고와 심사 꼭 통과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